코스를 거쳐야 되는 거거든요. 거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반드시 이, 이수를 해야 어, 부흥사로서 그다음에 찬양 사역자로서 거듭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거 찢는 소리가 아니고 이것은 당연히 거쳐야 되는 코스인데 우리 씨티에스 선교협의회에서 이것을 어, 어디서 제가 다운받은 것도 아니고 제가 기도하면서 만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험 절대 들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씨티에스 선교협의회 부흥사의 자질과 인격, 찬양 인도에 대해서 찬양 인도. 자, 의식 없이 집회할 때마다 같은 찬양만 반복하는 자. 개념 없이. 그 다음에 준비 없이 찬양하는 자. 자, 파노라마와 같은 인토네이션이 있어야 되는데 그, 그것이 없는 자. 장조면 장조, 단조면 단조로 그렇게 찬양이 쭉 물을 흐르시, 흘러가야 되는데 같은 코드를 이어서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장르와 주제에 맞지 않는 찬양을 하는 자. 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개념 없이 찬양을 인도하는 자. 박자가 막 틀리게 부르거나, 미가엘이라는 게 여러분 볼 때 스팀을 받으면, 열받으면 어때요?
느려져요.
빨랐다 늦었다 지 멋대로잖아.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해야지. 기계는 한계, 한계가 있는 거잖아요. 예? 박자도 틀리고 음정도 틀리고. 찬양 인도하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자, 청중들은 마이너스 삼이 키야. 그죠? 보통 연세가 드신 마이너스 삼. 근데 자기는 마이너스 사나 오는 타켓 놓고 불러. 쓰겠어요? 못 쓰겠어요?
못 쓰겠어요.
보통 가장 쉬운 거는 원키에서 한두 키, 자기 컨디션 안 좋으면 세 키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원래. 원래 제가요, 노래는 못해도 제가 청음이 있잖아요. 제가 버는 돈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자기가 찬양할 때는 잘하려고 막 최선을 다하다가 찬양 시간에 졸거나, 아까도 제가 설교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핸드폰 만지작거리는 집중 없이 막 산만하게 왔다 갔다 하거나 막 옆에 사람은 말을 걸거나 막 시키거나, 그 다음에 자기가 핸드폰 다 꺼놓으라 그러고 지 핸드폰이 울리거나 막 미치는 거예요. 이거. 이거 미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냐고. 자, 사회 보는 자. 사회 보는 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사회만 깔끔하게 봐야죠. 우리 교회는요, 사회가 없어. 내가 올라가서 그냥 올라가면 주기도송 바로 들어가요. 무슨 말인지 좀 이해가 되시죠? 교독문 바로 들어가.
찬양 바로 들어가. 기도 순서 누구 옵니다. 이것도 없어. 그냥 와서 해. 설교 그냥 들어가. 유튜브 방송 가서 이금석 목사 한번 쳐보세요. 거기서 뭐 구독해달라는 얘기가 아니고 좋아요 뭐 이렇게 누르라는 얘기가 아니고 한번 해, 한번 보시라고 보시라고. 물 흐르듯이 그렇게 흘러가야 돼. 그런 패턴으로 가야 돼요. 옛날 육이오 때 뭐 전쟁하던 시절에 그런 패턴으로 가서 다음 순서는 누굽니다. 찬양은 몇 장입니다. 얼마나 촌스럽냐고 이게. 그죠? 그러니까 사회는 사회만 깔끔하게, 또 설교를 막 사회 시간에 하려는 자, 막 사회 이외에 멘트를 막 넣고 의상을 갖추지 않고 막 난이고바람 비슷하게 와서 막 하는 자, 나시옷 입고 하는 자, 미치는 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거. 짝대기 때릴 수도 없고. 자, 세 번째 뭐예요? 특송. 특송 이거 여러분 좀 시험 들지 마세요. 틀렸더라도 어떻게 해야 돼요? 끝까지 가야지. 쭉. 다시가 어디 있어? 다시. 다시는 저기 저 전라남도 무안에 그 다시가 있어. 무안 위에, 함평 위에. 사전 리허설 없이 헐레벌떡 막 뛰어와서 하려는 자. 그 한 템포 쉬어가야지, 그런 사람들은. 목이 막 워밍업도 없이 하다가 음, 음을 이탈하는 자. 특송 시간에 멘트를 한 줄 이하만 해야 되는데 소설을 쓰는 자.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 엠알을 쓰다가 마치고 다음 곡이 나오는 자. 그것은 이제 물론 이제 아직 처음 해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럴 경우에는 한 개만 따로 저장했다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의상이나 화장이 뭐처럼 하고 나타나는 자? 아, 웃을 일이 아니고, 이거 웃을 일이 아니다니까요, 이거. 뭐처럼 하고 나타나요? 무당처럼 하고 나타나. 미치는 거 이거. 여기는 그런 사람이 없어요, 내가 보니까. 다른데 새로운 곡을 부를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충분히 연습하고 불러야 되잖아.
맞아요.
예? 그런데 거기서 막 틀려가지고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하는 자. 환장하는 거 이거. 앰프 상태를 체크 안 하고 막 삑삑 소리 나고 막 이상한, 이상한 행동해가지고 막 내가요, 저, 예? 한교연 거기 가서 하는데, 와, 이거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요, 어쩔 수 없어, 그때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생으로 가는 거야. 아, 제껴놔. 엠알 제껴놓고 생으로 가버려요. 그래도 괜찮아. 은혜가 돼요, 그래도. 그 다음에 제스처를 막 과하게 하는 자. 그런 사람 있어요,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제스처가 없어. 나무토막처럼 불러, 밋밋하게. 거울 보고, 전신 거울 보고 좀 연습 좀 해가지고 해야지. 정 안 되면 다른 사람 것도 좀 보고 뺏겨. 컨닝고는 괜찮아, 그런 거는. 예? 그 다음에 은혜 없이 뭐만 부리는 자?
기교.
기교만 부리는 자. 이거 누구한테 뺏긴 거 아니에요. 내가 기도하면서 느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설교자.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 좋은가 봐봐요.
자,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런 인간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진짜 짝대기로 막 패고 싶어 나는. 하나님 말씀처럼 이게 좋아요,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쌍권총질 하는 놈들이 있어요, 없어요? 유튜브 방송 한번 나 띄우고 있으니까 한번 보라고. 손가락 자르고 싶어 진짜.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그 다음에 설교 시간에 목사 까는 놈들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많죠?
네.
저를 까야지, 저를. 잿더미 앉아 지가 회개를 해야지.
아멘.
이런 어디서 손가락질하고 목사를 까고 교인들 앞에서 이런 나쁜 인간들 많아요. 여기 안에도 그런 인간들이 있어. 이거
이거.
내가 진짜 내가 대표회장이면요, 내가 바로 벤치야, 그런 놈들은. 그래서 내가 안 해, 대표회장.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아멘.
같이 하나님 일을 하면서 이거 무슨 짓입니까, 이게? 이게 무슨 짓이에요, 이거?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아멘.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지.
아멘.
그 다음에 어디까지 했더라? 막 도리도리 막 누구 누구 대통령처럼 막, 막 도리도리 하다가 막 정신없이 설교 시간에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자, 그런 인간들 있어요, 없어요? 여기는 없어. 국어책 있고, 예? 국어책 있고, 국어, 여기 국어, 국어책 읽는 시간이에요, 지금? 어떻게 그렇게 설교 연습도 없이 준비도 없이 하냐고. 내용도 없어, 내용도 없고 막 중구난방이고 했던 간증 막 다섯 번, 열 번 계속 해야 되고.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내가 여러분 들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사실은 들어야 될 인간들이 안 들어, 안 앉아 있잖아. 어떻게 하냐고. 했던 간증 계속해. 할 때마다 그 간증. 남편 까고 자식 까고 자기를 까야지. 자기를 어디다 대고 그 까냐고. 까기는. 아프게 자꾸.
알, 알까?
예? 계속 졸거나 뭐 봉투 사역, 봉투 사역 한다고 하고 막 신사도 있죠. 자빠뜨린 거.
응.
이거 하지 마요, 하지 마.
응.
이거 잘해봐야 본전이 이거. 나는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이만 명, 삼만 명 모였을 때 자빠뜨렸어. 어디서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성령이 역사하면 지가 스스로 자빠지는 거 괜찮아.
아멘.
억지로 자빠뜨리고 예언한답시고 그, 그 짓거리 하고 봉투 가지고 또 장난질하고 거기 오백만 원, 천만 원 내라고 그런 짓을 하고 여기가 지금 쌍팔년도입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한테 화는 게 아니에요.
아멘.
화내는 것도 아니에요.
아멘.
이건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어야 돼.
아멘.
예? 믿습니까?
아멘.
그 다음에 그림 가지고 점쟁이질 하는 인간들 있죠?
있어요.
야, 그림 가지고 점쳐. 투시한답시고 막 점치고 막. 미안하지만요, 투시 은사 제가요 강하게 받았어요. 예, 영분별 은사. 여러분 스캐닝 바로 하면 기절할 거야. 근데 안 하잖아. 점쟁이 소리 듣기 싫으니까. 그리고 이단들이 하는 내용이나 남의 설교를 막 뺏기는 것도 한도가 있지. 그대로 뺏겨버려, 백 퍼센트. 나도 많이 뺏기다가 많이 늘었지만 <laughs> 이제 좀 덜 뺏기고, 아, 안 뺏긴 척 흉내 정도 내야지.
아멘.
성경은 백 번, 천 번, 만 번 뺏겨도 돼. 믿습니까?
아멘.
소화 없이 막 설교를 해. 소화도 안 돼요. 소화, 채. 집회하는 교회나 기도원에 담임 목사 막 가르치려고 하는 인간들 있죠? 잘 들으라고 막 하고, 목사 막 잘 들으, 담임 목사한테 교인들이 있는데, 원장 있는데 담임 목사 막 까고, 그런 인간들은 다음번에는 부름을 받지 못할 것이며.
그러면 아멘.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네, 맞아요.
우리 단체 망신, 예? 가보시기 망신이요. 그리고 너무 자극적이나 음란한 내용에, 지가 음란한 짓 했으니까 음란한 내용을 하지. 저쪽에 저, 저 어디 아산 어디 쪽에 그런 인간 가는데 집회할 때마다 그런 얘기한대. 다 들리고 있어요, 전국적으로.
아,
개그, 장모씨 개그, 맨날 그 개그야.
응.
우리 옆, 옆 동네 집회를 하는데 장모씨 있잖아, 저 대전에. 그 장모씨가 집회를 왔어. 그런데 아, 됐어요. 그 자, 그 은혜 받으러 갔는데 일 년 전에 했던 개그 그대로 또 하니까 그냥 집회 시간 나왔대. 남편 모처럼 데리고 왔는데. 개그, 예화, 한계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몰입하지 마시고 차라리 윤호균 목사님처럼 성경 구절이나 관련 구절이나 달달달달해서 쓰기라도 하면 은혜가 되지.
아멘. 아멘.
쓰기라도 하면. 뭐 기타 그 외에도 그 양반은 뭐, 뭐 잘하는지 모르겠는데 성경 구절이라도 쓰기라도 하면 은혜가 되죠. 아이고.
아이,
목사님들이 목사님 다워야 돼. 자기 얼굴을 못 보고 맨날 남의 탓하고 지적질하고 손가락질하고, 예? 인격이 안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 언행일치, 심언일치, 심행일치가 돼야 돼. 나는 위임 목사 이십이 년 하면서 성질 한번 안 냈어요. 멱살 잡으면 멱살 잡히고, 화내면 화 당하고, 가르치면 가르침 당했어요.
어디 건불근성이 있어가지고 막 누가 푹 찌르면 푹 하려고 막 남 지적질이나 하려고 하고 판단이라고 정죄나 하려고 하고 어디서 그렇게 배워먹은 행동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다 내려놔야 돼요.
아멘.
목사가 혈기 부리면, 혈기가 방정하면 삼 대를 망해요.
능력이 없어.
삼 대.
아멘.
삼 대를 망합니다. 최소예요. 그거 최소. 가르치려고 하지 마세요. 가르침 받으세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가르침 받아야지.
주님 오실 때까지.
그 다음에 헌금송 할 때. 헌금송 내용으로 상관없어. 지 발표의 시간이에요. 환장하는 거예요, 이거. 헌금송은 헌금에 관련된 봉헌송이잖아.
아멘.
예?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내도록 감동이 있어야 되는데 지 발표 시간입니까? 특송 시간, 지 발표 시간 아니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아멘.
최선을 다해야지. 최선을. 예? 이단 사이비들 보세요. 전도하고 뭐 할 때, 예? 백 번, 천 번을 목에서 피가 날 때까지 연습해야지. 이단들 설교 잘해요, 못해요? 잘합니다. 전도 잘해요, 못해요?
잘해요.
잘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보험 설계사들이 한 명 설득하기 위해서 몇 번, 몇 번 찾아간다고 그래요? 백 번 찾아간대. 백 번. 여러분, 내가 자극적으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생명 살리는 일이 얼마나 소중해요.
아멘.
여러분 발표 시간 아니에요. 여기 설교 시간 발표하고 헌금 특송 시간 발표하고 찬양할 때 장기자랑하는 사회자가 장, 저 자, 장기자랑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얼마나 귀중한 시간입니까?
아멘.
집회 시간이.
아멘.
그 한 시간, 두 시간 설교를 어떤 인간은 두 시간을 해. 나도 졸고 저도 졸고 가부식기로 졸아버려요. 그거는. 사십 분 전후로 딱 깔끔하게 가야죠.
맞아요.
아무리 은혜가 되더라도.
아멘. 아멘.
예? 준비 없이 무슨 뭐 여기서 소설 쓰고 있어요. 소설. 내용도 없어. 그런 인간들 보면은. 사십 분에서 한 시간을 딱 새벽에는 딱 삼십 분, 사십 분. 예? 왜 그런지 모르겠어. 주의 종들이. 이거 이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아멘.
그 다음에 축도는 여기 진짜 들어야 될 사람들이 없네. 축도할 때 있죠. 성삼위, 예? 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거기까지는 잘 나가.
음.
그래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뭐 축, 축도합니다. 뭐 이거 무슨 짓인지 모르겠다. 나 이런, 이런 축도 나 건국이래 처음 들어봤어. 아, 축도를 모르면 여기다 적어가지고 아주 그대로 읽어야지.
아멘.
장난합니까? 장난하냐? 지금? 장난하냐고.
장난 아니야?
이거 내 아재 개그 하는 거 아니에요.
아멘.
모르면 적어서 그대로 읽으라고.
아멘.
축도를 무슨 뭐 예? 예수님 이름으로 마지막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뭐 축원합니다. 이게 이거 어디서 배운 건지 모르겠어. 차라리 안 되면 예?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그냥 읽어요. 그냥 읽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어. 광고하면 또 기도원 원장이나 또 담임 목사 보면 막 그냥 까고 설교하고 그런 인간들 많이 있죠. 삼십 분씩 까왔던 인간들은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타 같이 한번 읽어보고 기타, 기타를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남의 설교를 평가하는 자, 태도를 지적질하는 자, 선생질하는 자, 공동체 해악을 끼치는 자, 여러 사람 앞에서 실수를 자주 하는 자, 단톡방에서 무리를 일으키는 자, 찬양할 때 개사해서 부르는 자, 친하다는 이유로 막말을 하거나 호칭 없이 이름을 부르거나 형님 동생으로 말하는 자, 여러 사람 있는 데서요. 평신도이면서 호칭 없이 목사님 이름을 부르는 자, 음란한 자, 돈을 밝히는 자, 평신도보다도 인격이 없는 자, 거짓말을 습관적으로 하는 자, 참석하는 교회나 기도원에 교인들의 전화번호를 따아가는 자, 그래서 추후에 연락은 하는 자, 돈을 떠맡겨서 교회나 기도원을 파탄내는 자. 여러분, 은혜 받으면 자동적으로 헌금이 뒤따라와요. 담임 목사나 원장 허락 없이 안수나 안찰하는 자. 많은 내용이 여러분과는 상관없을 수 있어요. 그러나 많은 부흥사와 찬양사역자들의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멘.
이거 제가 성질 내려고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가장 기본적인 에이비씨디를 말씀드려요. 이거 제가 기도하면서 제가 기독교 사역자, 저, 저도요, 단체 이십 명, 그 저기 경기, 서울, 경기, 인천 목사님들 제가 대표회장이야, 나도. 대표회장이다, 부흥사.
아멘.
그러니까 거기서 다 십 년 동안 얻은 노하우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것을 절대 간과하지 마시고 나에게 해당된다. 그러면 아이고 저가 또 친해? 그러면 여러분 소망 없어요. 미안하지만. 소망 없어요. 친해가 아니고 이거 내가 변해야 되겠네? 이거 내가 이런 면이 있었네? 이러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자, 기도 한번 하고 마칠게요. 그리고 마치고 한 십 분 브레이크 타임 하고 다시 윤호기 목사 와서 하겠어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주님이 우리 씨티에스 선교협의회를 축복해 주시고 누구를 까고 치고 그러는 개념에서 이런 메시지가 나온 것이 아니고 우리 모두가 잘하자는 취지에서 나온 줄 아오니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 주의 종들 섬기는 교회와 선교지와 가정을 자녀들을 축복하시어 우리의 사역지가 밝아지게 하시고 경제력이 없는 자 경제력을 주시고 건강이 좋지 못한 이들 강건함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병 이사와 기사와 이적의 현장 속에 우리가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